아직 전봇대에 저런 게 있다. 일본 1980년대 같다. 오사카 신사이바시 도톰보리 앞에입니다. 저기 허연거야 루비똥이고, 자, 아침 지금 11시 다 돼가는데, 날씨는 14도, 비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저기 백화점도 있고, 대자 써놓은 거 다이마루 백화점, 프라다 루비똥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가 좀 비싼 거리인가 보다. 비싼 시내. Everything 딸기. Everything 젓가락. 숟가락 젓가락 가게. 아, 이거 뭔데?
이것도 그냥 통보리.
아, 신사이바시인가 보다. 이게 신사이바시. 동물원 파는데.
동물 가방도 있네.
어, 귀여워. 동물 옷이다. 이거 다 개 옷이 고양이 옷이 아니겠지?
가방.
개 가방?
어, 똑같다.
어, 개 가방.
매칭 매칭.
<laughs> 개도 가방 거네. 예. 개 모자, 개 모자. <laughs> 와.
이거 뭐였나?
헬로키티 그냥 김하고 과자 이거. 찹쌀모찌 과자. 찹쌀모찌 그거네. 찹쌀모찌 붕어빵. 아, 여기가 유명한 그거식이다. 글리코상이다. <laughs> 와, 제일 유명한 거. 글리코상. 소에몬초. 아, 여기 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글리코상이 있는 데네. 야, 이거 제일 유명한 데다, 이거.
일본 하면 떠오르는 그리코상이 있습니다. 짜자잔. 여기 다리 위에 아, 문어도 있네, 문어.
저
아, 완전 똥물이다, 저거. 오사카 똥물. 이쪽에 있다. 아사히 맥주 있고. 일본의 유명한, 오사카에서 제일 유명한 그리
냈는데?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유키 です. 유키상이 여기 소개시켜준 사진 찍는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저 뚱땡이 아저씨 찍으러 간다. 자, 여기가 바로 유명한 오사카의 그 시기다. 저 뭐지? 저거 타는 거 저거 이름 뭐야?
Ferris wheel?
저거 타는 게 오사카에서 하는 그
한국말의 Ferris wheel 뭔데?
Ferris wheel 아니야?
아.
오사카에서 제일 유명한 Ferris wheel입니다. 여기 식당도 많은데 맛있는 거가 있나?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네.
줄 섰다.
어디? 이렇게 저거 별 시시하다 하더라.
아, 진짜 탈라고 줄 서는 거야?
탈라고 줄 서는 거. 저거 되게 진짜 유명한 거니까.
아, 그쪽 줄이 아니고 밥 먹으러 줄이네.
그래?
아닌가? 반대쪽으로 되는데?
I don't know. 유명한 식당 있는가 보다. 줄 서는 거 봐. 와. 대박이에요. 이게 보고집이가? 나 사진 찍어야지. 짜자잔. 저기도 또 무슨 줄이 서 있는데 유명한 식당에 가는 타코야끼 집인가 보다. 유명한 타코야끼 집. 이 윌 바로 옆에 줄 서 있는데 이거 알고 봤더니 이치란 라멘 집입니다. 이치란 라멘 알죠? 유명한데.
알아. 알아.
그 옆에 또 유명한 타코야끼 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10원 빵인가 만원 빵인가. 또 이거 뭐 이런 거 조잡한 거 팔고. 자, 유명한 이치란 라멘과 타코야끼 집 있습니다. 줄이 엄청 길다. 어제 라면 먹었는데 뭐 맛있더라 여기는. 육개장 맛있습니다. 이데스.
야, 이거 뭐야. 뭔 가게가 있는데 멋있네, 좀. 미국적이다. 한 바퀴 돌면은 이찌란 라면집이고 타코야끼 집. 자, 이리 가보자. 문어가 붙어있고. 아, 복잡한 골목길이고. 혼스 교구미? 뭐? 어? 혼스 초구미? 뭐야? 왜 저런데 짜증나게. 아, 예쁘다. 타코 귀엽다, 타코. 어, 저 아저씨 웃기다. 쿠시카츠 아저씨. 타코야키 만드는 거. 아이. 시벤빵도 있네. 어. 쿠시카츠 아저씨 밑에 거리. 도리. 이거 뭐야? 돈키호테. 아, 예, 돈키호테네. 아, 따, 일렁거리네. 돈키호테 왔습니다. 안 삽니다. 신사이바시 미츠야. 미츠야가 무슨?
여기 일본에 이거 가츠 음식 잘 만들잖아.
어.
이거 가르치는 스튜디오도 있대.
어, 그래?
그래서 거기 가서 왠지 이거
어. 어, 스테이크 집이네. 스테이크하우스네. 와. 돈가스 하우스네. 다 찍었나? 아까?
파페이가 아이스크림이야, 요거트야?
어. 아이스크림이다. 아이스크림도 예쁘게 놓은 거, 그냥. 아이스크림 딸기 같은 거 시럽 같은 거 뿌린 거. 야, 예쁘네. 가자. 어, 옆에 아저씨 봐라. 아저씨 귀엽다. 원숭이 아저씨. 한이, 오니, 오. 한이 요리. 어, 예. 한이 솥밥, 도시락, 튀김, 찜.
젠사이 코스 です. 前菜. 前菜ですね. 同じです. 두 번째 메뉴입니다. 게살찜이었습니다.
I'll keep the kamameshi over there because the steam will come out.
사시미, 사시미. 오케이.
And I'll also bring the rice bowl and pickles to you.
뭐요? 계란이요? 밥이 잘 끓고 있다. 보글보글. 뿌라.
I'll let it rest for 3 to 4 minutes.
예.
The rice steam will also, the crab meat is already cooked, but it will also like warm it up.
예, thank you.
Okay, this is rice well. I'm mixing the rice and crab meat. Thank you very much.
킨용 라멘집 한국어 키쿠루 쿠쿠루 타코야.
아메리카 무라.
아메리카 뭐라? 아메리카 존 힙스 빌딩 남바 힙스 빌딩.
남바 야사카 진짜 shrine.
Shrine 갈까?
진짜?
아니 진짜 여기 봐라.
남바.
절에 왔습니다. 악마가 입 벌리고 있는 절입니다.
나가이 파크 です. 나가이 파크.
나가이 파크.
나가이 파크 です.
나가이 파크 です.
나가이 파크 です. 벚꽃이 별로 없네.
나가이 파크 です.
나가이 파크의 더블 벚꽃입니다. 더블 더블 벚꽃 벚꽃. 나가이 식물원에 왔습니다. 팀랩 7시부터 시작하니까 그거 보러 왔습니다. 아직 5시밖에 안 됐네. 나가이 식물원 앞. 저기 시끄러운 데는 풋살 파크.